안녕하세요, 토리잘입니다. 글로벌 완성차와 배터리 업계가 전기차 충전 산업의 헤게모니를 차지하기 위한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전기차 충전은 지금까지 전기차 value chain의 기반이 되는 산업 정도로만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최근 한국의 신기술이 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며 새로운 미래 먹거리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현대차는 최근 제네시스 GV60의 전기차 무선 충전 서비스 시범 사업을 발표했습니다. 서울, 강남, 경기 수지, 고양 등 세 곳에 각각 한 기의 무선 충전기를 설치했는데요. 제네시스의 무선 충전 서비스는 바닥에 놓인 패드 위로 차량을 주차하면 자동으로 충전이 되는 것으로 패드에 적용된 코일에 자기장을 통해 전력을 보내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물론 무선 충전기 전력량은 11kW로 GV60를 완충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8시간가량이라고 합니다. 유선 충전에 비해서 속도가 느린 편인데요. 하지만 쇼핑몰, 마트, 빌딩 등 장시간 주차해야 하는 장소와 차고가 딸린 주택이 많은 미국 등 국내외 시장에선 높은 활용도로 수요가 상당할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존 전기차 충전은 플러그를 설치하기 위해 따로 전기차를 위한 주차 공간을 만들어야 하거나 새로운 부지를 할애해 전기차 충전소를 구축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미 개발이 진행된 도심이나 새로운 인프라 구축이 어려운 구도심에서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웠죠. 하지만 무선 충전은 충전 플러그를 설치하기 위해 따로 전기차를 위한 공간을 만들어야 할 필요가 없어 기존의 주차 공간을 그대로 활용할 수가 있고 이동형 무선 충전 패드 등 다양한 형태의 개량이 가능해 기술력이 발전함에 따라 효율성이 더욱 극대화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느 산업이든 사용자가 편리한 쪽으로 발전하기 때문에 전기차 역시 충전이 유선에서 무선으로 이동하는 것은 필연적인 방향이죠. 실제로 2012년 9천만 달러였던 무선 충전 시장 규모가 2023년 5억 3천만 달러로 600%가량 높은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무선전력 송수기기 출하량은 2023년 22억 대에서 2027년 75억 대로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은 2020년 1130만 대에서 2030년 2억 3천만 대로 폭발적인 양적 성장을 이룰 전망입니다. 즉, 현대차의 전기차 무선 충전 사업의 시작은 전기차 사업의 value chain이 무선 충전, 무선 충전 도로까지 연계 등 전기차 산업이 충전 전쟁으로 이어지는 2라운드의 막의 시작을 알리고 있는 것이죠. 내연기관차의 퇴출 움직임과 글로벌 자동차 업계의 전기차 패권 다툼 등이 복합적으로 맞물려 있는 지금 이 시점에 전기차의 충전의 최종 형태를 일컬어지는 무선 충전을 설치하는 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전기차 헤게모니를 손에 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헤게모니를 쥘 기업들을 예측하기 위해선 전기차 무선 충전 기술의 진척도를 알아야겠는데요. 현재는 전기차와 개인형 모빌리티 시장이 빠른 속도로 발전되고 있으며 이에 따라 배터리 기술도 빠르게 발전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배터리 방식은 충전 모듈이 별도로 존재해 충전의 자유도가 다소 떨어지고 수명에 따라 교체를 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전기차의 보급화에 가장 큰 걸림돌을 꼽히고 있죠. 그래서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떠오른 것이 무선 충전, 일명 무선 전력 전송 기술입니다.
무선 충전은 전기 에너지를 전파 전력으로 변환해 일정한 거리에 무선으로 에너지를 전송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정류 과정을 거쳐 전자기기에 2차 전지를 비접촉 방식으로 충전하는 기술인데요. 유선으로 배터리에 전력을 공급하는 기존 기술에 비해 충전의 자유도를 높여 사용자의 편리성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배터리 교체 시기를 늦춰서 유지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현재 기술 수준으로 차량용 무선 충전 기술은 충전 방식에 따라 자기유도 방식, 자기공진 방식, 전자기파 방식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자기유도 방식은 전력 송신부 코일에서 자기장을 발생시키면 그 자기장의 영향으로 수신부 코일에서 전기가 유도되는 전자유도 원리를 이용한 방식입니다. 이미 1800년대 후반부터 전기모터나 변압기 등에 적용되며 우리 삶에서 가장 친숙한 방법이라고 칭할 수 있겠는데요. 우리가 흔히 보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방식이 바로 자기유도 방식입니다. 그래서 자기유도 방식을 활용한 무선 충전 기술은 자기공진 방식보다 기술 성숙도가 높은 편입니다. 소형화도 가능하고 심지어 수중에서도 이용이 가능해 상용화가 쉽다는 강점이 있죠. 하지만 자기유도 방식은 코일과 코일이 만나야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무선 충전기와 전자기기가 각각에 붙어있어야 충전이 가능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밀리미터 단위로 떨어져도 효율이 급감하고 발열이 증가하죠. 이 같은 자기유도 방식의 대안으로 나온 방식이 코일이 맞닿지 않아도 충전할 수 있는 자기공진 방식입니다. 무선 충전기에 있는 코일에서 특정 주파수로 진동하는 자기장을 생성해 같은 주파수를 가진 전자기기에 전류를 전달하며 충전하는 방식입니다. 전력전선 거리가 길어 충전기와 0.6에서 1m 이내에만 있으면 충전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충전 효율이 자기유도 방식에 비해 떨어져 긴 충전 시간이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유도 및 자기공진 방식의 단점들을 모두 보완한 세 번째 방법이 바로 전자기파 방식입니다. 수백 미터 떨어진 충전기가 수백 메가헤르츠에서 수기가헤르츠 대역을 사용해 원격으로 전력을 보내고 센서가 전기 에너지를 수집하기 때문에 충전 효율과 충전 거리 등에 구애받지 않은 가장 이상적인 형태의 충전 방식입니다. 하지만 현재 기술 수준으로 전자파가 인체에 끼치는 영향 등 여러 넘어야 할 기술적인 난제들이 있어 개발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완성차 기업들은 이 세 가지 방식 중 자기공진 방식을 주도로 전기차 무선 충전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기유도 방식은 충전 효율이 높다는 장점을 지니고 있지만 이 방식을 이용하려면 무선 충전기의 코일과 전기차의 코일이 붙어야 해 각 차량의 모델별로 크기도 다르고 배터리 위치도 상이해 코일끼리 붙기가 쉽지 않겠죠. 그래서 현대차를 비롯해 아우디, BMW 등 글로벌 완성차 기업들은 자기공진 방식의 무선 충전 시스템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기차 무선 충전 기술을 적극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국가는 미국과 일본입니다. 현대차를 포함한 글로벌 완성차 기업들이 사용하고 있는 11kW 전력의 무선 충전 기술은 미국 자동차 공학회에서 도입한 기술 표준일 정도로 현재 미국이 전기차 무선 충전 기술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엔지니어링 기업인 WiTricity는 퀄컴 무선 충전 기술인 할로를 인수해 전기차 무선 충전 특허를 1500개 이상 보유할 정도로 전기차 무선 충전 기술 사업에 임할 때 WiTricity를 거치지 않고는 진행이 불가능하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이죠.
일본은 도요타를 필두로 와이트리시티 지분을 소유하는 등 전기차 무선 충전 기술을 개발해 정차 중 전기차 무선 충전 기술에 대한 국제 표준안을 3건이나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미국과 일본 모두 11kW 이하의 저전력 충전에 관한 기술이라 기술 발전의 한계점이 있고, 11kW는 아파트 등에 설치된 7kW 완속 유선 충전기와 유사한 수준의 출력이라 급속 충전이 필요한 상황이나 시설에 한계점이 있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 왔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그간 미국과 일본이 11kW를 표준으로 삼고 기술 개발을 살 때 오히려 한 걸음 더 기술 고도화를 통한 혁신을 내어놓았습니다. 바로 우리나라는 급속 충전기 수준의 50kWh 이상의 고출력 무선 충전 기술에 대한 국제 표준안을 국제전기기술위원회 IEC에 제안하며 50kWh의 무선 충전을 국제 표준화 추진 중인 것인데요. 50kW급 무선 충전이 상용화가 된다면 약 1시간 만에 배터리 용량의 80%까지 충전이 가능하며 교차로 등에서 신호 대기 중인 1분간의 충전으로도 약 4에서 5km를 주행 가능한 전력으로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특허청에 따르면 지난 10년간 무선 충전 특허 출원은 총 299건으로 2010년 10건에서 2018년 42건으로 크게 늘고 있고, 특허 출원의 절반이 도로와 전기차의 코일 위치를 일치시키는 송수신 패드 기술이 169건으로 차량용 무선 충전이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특히 299건 중 가장 많은 특허 출원을 낸 기업은 46건인 현대차로 전기차 시대 무선 충전을 통한 헤게모니 패권 결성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현대차 그룹의 무선 충전 사업은 많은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자율주행 기능과 융합을 통해 주차장 입구에서 운전자가 하차하면 전기차 스스로 빈 주차 구역으로 주행을 하고, 주차장 바닥에 설치된 자성체 패드로 스스로 충전을 하는 완전 자율주행 시대의 개막을 앞당길 수가 있죠. 또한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가 도입이 된다면 대기 중에 무선 충전 구역에서 충전을 하다가 손님이 호출하면 출발하는 모빌리티의 완전한 공유 경제 역시 이룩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이미 지난해 8월에 대전시 대덕특구 순환노선에 버스가 정류장에 진입하면 무선 충전이 시작되는 기술을 시범 도입 중에 있습니다. 게다가 도로에 무선 충전 기술을 적용해 달리면서 충전이 가능하게 된다면 굳이 용량이 큰 배터리를 탑재할 필요가 없어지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차량의 무게가 가벼워져 효율이 높아지는 것뿐만 아니라 전기차 가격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배터리 탑재 용량이 줄어 전기차 가격이 저렴해질 수가 있죠. 즉, 한국과 현대차를 필두로 한 50kW 이상 무선 충전 기술이 상용화에 성공한다면 테슬라가 이끌고 있는 현재 전기차 헤게모니 시대에서 현대차가 한번 아성을 노려볼 수 있는 하나의 비장의 카드로 노릴 수 있는 것이죠. 최근 무선 충전 기술의 수요가 모바일 폰에서 다양한 디바이스로 옮겨가고 있고, 배터리 충전에 필요한 전기선을 대체하기 위해 전기차 업계에서도 무선 충전 기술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무선 충전은 단순한 충전 기술의 발전 이외에 전기차 산업의 혁신을 의미합니다. 기존 전기차의 보편화를 발목 잡는 것이 높은 배터리 단가로 인한 차량의 가격이었다면 도로의 무선 충전이 가능해지면 달리면서 충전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더 이상 높은 용량의 배터리를 탑재할 필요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차량의 무게가 가벼워질 뿐만 아니라 가격도 저렴해져 전기차 시장 자체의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현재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현대차와 LG이노텍 등의 기업들이 이 같은 무선 충전 기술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미국과 일본도 잡지 못한 50kW 이상 고속 무선 충전 기술 개발을 통해 글로벌 완성차 시장 패권을 노려볼 수 있는 현대차를 진심으로 응원해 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기업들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제 책 토픽 30개만 분석하면 주식 투자 성공한다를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